7월의 마지막 날, 올해 첫 수확을 시작한 흥부골 포도를 찾아왔습니다.
올해는 전년도에 비해서 비료, 물비료도 안 하고 물만 관주를 해서 키웠는데도 송이도 좋고 알도 고르게 잘 크고 당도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. 뭐요?
셋째 딸 성경이와 함께하는 포도 수확.
자, 이거 포도를 이렇게 확인해서 여기 위에를 딱 따는 거예요. 이렇게 딱 익은 거는 포도송이를 잡고 이렇게 어때? 잘 익었어? 응.
맛이 어때요?
맛있다.
어떤 맛이 나요?
달아요.
비님도 하나 드실래요?
이게 실제로 보면 진짜 색이랑 너무 이쁘거든요.
응.
음, 음, 이거 무슨 맛이라고 해야 되죠?
캠벨 맛이죠, 캠벨.
아, 캠벨 맛이 뭐예요?
예.
다른 포도랑 그- 다른 점이 뭔가요?
우선 샤인은 샤인은 우선 당도는 높아요. 당도 높아서 달기는 한데 약간 새콤한 맛이 없기 때문에 뒤에 끌리는 맛이 좀 적습니다. 근데 얘 같은 경우는 새콤하면서도 달콤하기 때문에 한 송이를 먹어도 또 뒤에 한 송이가 더 먹을 수 있는 맛이 가능해요.
자꾸만 생각나는 캠벨의 맛.
뭐야?
아 오셨어요?
예?
포도 수확해요.
아, 이거 수학 언- 언제, 언제부터 냈어?
아 이제 막 시작하려고요.
아, 저는 남원시 포도연합회 회장을 맡고 있습니다. 어, 이 정도면요.
네.
아, 이 껍질째 다 먹어도 되는 건데, 원래 이게.
그죠. 예.
아홉 개 공판장을 어제 한번 돌고 왔는데 아주 우리끼 드나.
음.
어, 해발 거의 500에서 600까지 에서 기온차가 심하고 좀 더 시원하실 거예요, 아마요. 당도는 뭐 말할 거 없고요. 우리 소비자들이 한 번 먹었다면 두 번 이상 꼭 먹습니다. 한 번만 먹고 마는 포도 아니에요. 이 친구가 또 이거 잘 지켜.
<laughs>
아주 PLS 같은 거, 그다음에 또 연구 모임을 많이 합니다. 항상 그렇잖아요. 내가 먹고 내 가족, 내 아들, 내 손주 이 걱, 걱정할 게 없습니다. 하여튼 농사 잘 진 것 같아 동생.
감사합니다.
에?
<laughs> 장갑을 끼고 했어야 되는데.
오늘 학원 가고 수업 있고.
음.
성경이 제일 좋아하는 과일이 뭐예요?
딸기.
딸기! 포도는 몇 등이에요, 포도?
2등.
포도 2등이구나. 아, 아버님 딸기 농사도 지으셔야겠다.
정성껏 수확한 흥부골 포도는 지리산농협 로컬푸드 직매장으로 출하되는데요.
지리산에 오시면 최고!
흥부골 포도가
아!